안녕하세요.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마음 공부에 대한 내용을 총정리해 볼게요. 우선 총정리하기 위해서 <laughs> 스케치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저희 아이들이 쓰는 거거든요. 네, 어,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을 해봤었는데 이게 가장 용이할 것 같아서 이 스케치북을 들고 왔습니다. 어, 우선 제가 항상 고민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어, 첫 번째는 돈오 돈수가 되고 싶다 <laughs> 라는 거고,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이 마음 공부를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예요. 첫 번째 저의 고민은 저의 개인적인 고민인 거고, 두 번째 고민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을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조금 더 개인적이지만은 조금 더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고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쫙 정리를 해보면 요거를 이해하신 분들은 이해하시고, 이게 무슨 말이야 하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뭐 나중에 이해할 수도 있고 그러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세상을 볼 때 내가 세상을 본다 라고 얘기하죠. 그래서 나라는 몸 나가 있고 이 몸 나가 세팅된 그 환경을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, 어, 저는 이때까지 그렇게 살아왔어요. 그래서 내가 본다 라고 생각을 하죠. 네, 이제 그거를 그림으로 한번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림 실력이 출중하진 않지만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. <laughs> 자, 보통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본다 라고 하죠. 이 그림에서 내가 선물 상자를 본다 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내가 선물 상자를 본다.
자, 내가 선물 상자를 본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나는 여기 있죠. 선물 상자는 여기 있고 본다라는 작용이 있는 거죠. 여기서 세 가지가 세트로 움직여요. 그래서 나, 선물 상자, 본다. 나, 선물 상자, 본다. 보는 주체, 보는 존재, 그 다음에 보이는 대상, 그 다음에 보는 작용, 이 세 가지가 세트로 움직이거든요. 자, 한번 봐볼게요. 어, 보는 주체, 보이는 대상, 그 다음에 보는 작용. 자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보는 주체, 보이는 대상, 보는 작용. 이게 하나가 세트로 움직이죠. 지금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항상 그렇게 그런 메커니즘으로 돌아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없어도 요 작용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보는 주체가 없어요. 그렇다면 이 상자, 선물 상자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볼 때 볼 수 없어요. 근데 이게 무엇이 있다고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? 없겠죠. 그리고 만약에 보는 주체는 있어요. 근데 여기 선물 상자가 없어요. 보는 주체 있는데 이 보이는 것들이 없어요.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다는 인식이 있을까요? 없겠죠. 자, 그 다음에 보는 작용. 자, 보는 주체도 있고 보이는 대상도 있어요. 근데 볼 수가 없어요. 그런 인식 작용 자체가 없어요. 그러면 내 앞에 선물 상자가 있다는 걸 인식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가 한 뭉텅이인 거예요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없어도 우리는 어떤 걸 인식할 수가 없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보이는 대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보이는 대상이잖아요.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, 이 몸, 눈에 보이시나요?
자, 그러면 이 몸이 주체가 아니고 대상이네요. 왜냐? 주체라 하면 보는 주체는 자기 자신을 볼 수 없어요. 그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요. 우리가 눈을 가지고 있죠. 이 눈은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절대로 알 수 없어요. 눈을 거울을 이용하지 않은 이상 절대로 알 수 없고, 그 다음에 카메라, 카메라로 우리가 사진을 찍잖아요. 근데 이 카메라는 찍을 수는 있지만 이 카메라 자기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보는 주체는 절대로 자기 자신을 볼 수도 없고 인식할 수도 없어요. 알 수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본다고 하는 이 내 몸은 사실은 대상인 거예요. 아, 그럼 이 몸나가 보는 주체인 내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죠. 그래서 이 몸나도 대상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대상이 되는구나. 이 대상, 내가 원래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대상. 그 다음에 보는 주체라고 생각했던 이 몸나도 대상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아, 이게 뭐가 있구나 라는 생각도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전체가 대상이 되는 거고, 이 전체가 대상이 되는 거고, 마치 그 순간에는 이 전체를 보고 있는 눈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. 그게 바로 주시자이죠. 근데 이 주시자도 사실은 상이죠. 왜냐면 인간은 사실은 막 뭘 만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아, 이게 이 몸이 내가 아니구나 하는 순간 막 찾아요. 내가 어딨지? 그래서 주체를 막 찾거든요. 그러면 뭔가 큰 무엇인가가 나를 보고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기 시작해요. 그게 제가 생각할 때 기독교에서 하나님을 얘기하지 않나 싶기도 한데 어찌됐든 <laughs> 자, 어, 이렇게 큰 눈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상을 보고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. 근데 여기서 이 주시자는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? 어, 양자역학을 생각을 해보면 양자역학에서 전자는 관찰자의 생각이 바로 반영이 돼요. 만약에 관찰자가 이 전자가 입자야 라고 생각하면 입자처럼 이렇게 나아가고, 이 입자가 파동이야 라고 생각하면은 파동의 성질, 회절 현상을 보여주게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주시자가 이 세상을 보고 있으니 이 주시자의 생각이 반영된 게 바로 우리의 세상이 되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 주시자가 따로 있고 이 생각이 따로 있는 걸까요? 그러니까 이 우리가 지금 보는 현상계 밖에 주시자가 있어서 이 모든 걸 보고 있는 걸까요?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어, 중요한 거는 이 주시자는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겠죠. 왜냐면 눈은 눈을 볼 수 없고 눈은 자신을 인식할 수 없어요. 눈은 자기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눈은 세상을 볼 수 있죠. 어떻게 볼 수 있죠? 자기의 생각이 반영된 세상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단지 볼 수 있는 건 자기의 생각이 반영된 세상이에요. 그래서 이 몸나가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전체가 세상을 보고 있는데 이 전체의 생각들이 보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주시자를 생각을 하면 사실은 주시자를 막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사람의 형체를 띠나 뭐 어떤 곳에 있나 어떤 형체가 있나 어, 막 이렇게 되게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맨 처음에 주시자를 깨닫고 나서. 근데 주시자란 어떤 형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, 인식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자기 자신이 자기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이 자기를 볼 수도 없어요. 근데 있어요. 있겠죠. <laughs> 자, 근데 왜 그럴까요? 여기서 보여지는 세상은 사실은 단편적인 것만 보여져요. 근데 주시자는 어, 주시자라고 하니까 계속 이제 어떤 사람의 형상을 띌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편의상 그냥 주시자라고 얘기할게요. 이 주시자는 사실은 모든 거를 다 포함하고 있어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마음 공부 하신 분들이 얘기를 하죠. 여기가 생각이 있음이면 참나의 상태는 생각이 없음이다 라고 하잖아요. 근데 생각 없음 상태를 만들기가 너무 힘들잖아요, 우리가. 저도 막 생각 없어야 돼. 왜 또 생각했어? 막 이랬거든요, 옛날에. 근데 생각 없음을 만드는 게 더 힘들어요. 그렇다면 왜 생각 없음이라고 할까?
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여기서는 이, 이 상황에서는 뭔가 내가 기쁜 상황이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이 주시자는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죠. 근데 이게 형체로 있는 게 아니라 확률적인 파동으로 존재할 뿐이에요. 그래서 어, 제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파동은 거의 그래프로 많이 그려지거든요. 자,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보자면 우선 기쁨을 플러스라고 하면 슬픔을 마이너스로 표현을 해볼게요. 이 현상계에서 지금 현재 어떤 여러 가지 연기적인 결과들로 나오게 되는 결과는 기쁨이에요. 기쁨이라고 해봅시다. 기쁨이에요. 하지만 이 보는 주시자는 기쁨과 슬픔을 모두 다 가지고 있죠. 그래서 기쁨 더하기 슬픔은 뭐죠? 상쇄돼서 영이 되잖아요. 이 주시자는 기쁨, 슬픔, 분노, 환희, 뭐 두려움, 자신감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인출되는 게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맞는 것들이 인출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주시자가 왜 생각이 없다, 왜 참나가 생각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냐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면 영이 되잖아요. 제가 생각하는 마음 공부는 여기까지예요. 근데 사실은 마음 공부의 그런 그 경로도 다 다르고 깊이도 다 다르시잖아요. 그래서 그 의견들도 다 다르시더라고요. 근데 어, 다 우리가 마음 공부를 계속 하게 되면은 어찌됐든 어, 한 길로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마음 공부는 여기까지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 주시자가 이렇게 어, 보고 있지만 이 주시자는 이 바깥에 있지 않고 같이 있어요. 같이 있어서, 왜냐하면 이 바깥의 경계를 우리가 알 수 없거든요. 우리가 지금 인식하는 현상계는 어, 현, 이거밖에 못 봐요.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거밖에 못 보거든요. 그러니까 참나가 나타낼 수 있는 건 이거밖에 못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다 나밖에 없는 거예요. 이 생각도 나잖아요. 이게 다 나고, 그 다음에 이 나의 바탕에 또 나가 있는 거죠. 이게 다 나예요. 막 경계를 지어서 이게 이거고 저게 저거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. 사실 저는 나라는 말을 싫어하거든요. 나 하면은 너도 생각나니까. 근데 그러니까 나, 너 할 거 없이 그게 이게 다 하나인 거예요. 진짜 보여지는 게 다 하나, 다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공부한 부분은 여기까지예요. 물론 저는 아직도 지금도 계속 마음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어서 어디까지 갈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. 네, 어, 저하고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그러나 저는 굉장히 꾸준히 열심히 끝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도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어, 한번 오, 이게 좀 맞는 것 같기도 하다 그러면 마음 공부를 조금 해보셨으면, 더 깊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